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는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더 있어야 할 거야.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해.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돼. 광물이
무인기 활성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네.
감사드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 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해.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없는데. 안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무슨 광물이 없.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준비 완료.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라자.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특급 배달 간다.
테란 전투병력 도착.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어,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레이저 천공기 가동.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쉬운 일이죠. 진정하시고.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후방 지원 대기 중.
나 죽으면 죽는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에이, 깜짝이야. 뭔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
광물이 없는데. 좀 서두릅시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네.
이 나쁜 녀석들아. 내 건설 로봇을 건드리지 마.
방어를 시작해볼까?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뭔 일 있어요?
진정하시고.
대기 중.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쉬운 일이죠.
방어드론 활성화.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안녕들 하신가?
듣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엔 아몬이 함부로 우릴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품이 더 있어야 할 거야.
예, 예. 에이, 깜짝이야.
벌써 보급품이 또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안 돼.
방어 드론을 가동한.
아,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예, 대장님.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준비 끝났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품 더 있어야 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방어 드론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럼 다시 전장으로.
뭔 일 있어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안 돼. 거기에 건설할 수 없어.
안 좋은 일인가요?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준비 끝났습니다. 몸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그럼 다시 전장으로.
깜짝이야. 가자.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말씀해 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
아이씨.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을 가동한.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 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우리 기지가 있어야겠어. 베스핀 가스가 업그레이드 완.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탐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뭘 날려버릴까요?
동맹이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공격받는 것 같은데. 가스가 떨어졌어. 아, 가스가 더 필요해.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수신 중입니다, 본부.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입니다, 본부. 무슨 일이죠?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뭘 날려버릴까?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저 함선과 탑승객들의 운명이 사령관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지 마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돼. 거기에 건설할 수 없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가스가 떨어졌어.
말씀해 보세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동맹이 공격받는 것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 활성화.
진정하시고.
엔진 출력 최대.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라자, 쉬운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예.
뭘 날려버릴까요?
어이, 좀 서두릅시다.
잘 못 들었습니다.
쉬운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야, 야근이다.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지원 바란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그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예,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파동포 준비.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방어드론 가동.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